심는 대로 쌓는 대로 갚으신다. 사도 요한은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에서 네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고 말하였습니다. 요한 사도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는 말로 시작한 것은 영혼이 잘되면 세상의 일들도 잘 풀려지게 되어 있고 또한 몸과 마음도 강건해져야 된다는 것을 강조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영 따로 세상 일 따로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 하게 되면은 영과 세상 일이 같이 연결되어 있다. 영이 잘 되면 세상 일도 잘 되어지게 되어 있다고 사도 요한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내 영이 잘 되게 하는 것도 노력을 해야 되고요. 또한 그 결과로 세상의 일들도 내가 살아가는 모든 일들도 범사에 잘 되고 또한 강건해지기 위해서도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영이 잘 되면 이와 같은 일들이 결과로 이어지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 크리스찬들은 범사가 잘 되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고 강건해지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는 먼저 영이 잘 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러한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기독교는 영이 먼저 잘 되어야 되느냐 아니면 마음과 몸이 먼저 잘 되어야 되느냐라는 이 순서에 있어서는 먼저 영혼이 잘 되어야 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물론 거꾸로 몸이나 마음에서 몸에서 마음으로 그리고 영의 순서로 역순으로 되어져도 몸이 잘 되면, 여러분 몸이 건강하고 잘 되면 마음도 건강해질 수가 있어요. 몸에 어떠한 지장이 있으면 그것으로 인해서, 그러한 일로 인해서 마음도 어눌해지고 낙심하게 되고 좌절하게 되기도 합니다. 때에 따라서는 마음의 상처를 얻기도 해요. 그러다 보면 영혼에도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몸과 마음이 세상 일들이 잘 안 되는 사람은 무엇이든지 삐딱하게 볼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까지 경험한 바에 의하면 다 안 되거든요. 다 잘 안 되고 잘못된 일들만 벌어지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 될 거야. 앞으로도 잘 안 될 거야. 이런 예측을 하기가 쉬워요. 그래서 영도 위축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역순으로 갈 때도 그런 영향은 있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기독교는 먼저 영혼이 잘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영이 잘 되어야 됩니다. 새 영으로 부어지게 되면, 새 영으로 충만하게 되면 마음과 몸에도 강력한 영향력을 끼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에는 영이 잘 되는 원리와 비결을 알고 깨닫고 실천하는 것이 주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심는 대로 쌓는 대로. 오늘 내용의 핵심은 심는 대로 쌓는 대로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세상 사람들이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막 하는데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그 말로 인해서 누가 상처를 입었거나 누군가가 고발하면은 재판을 받겠지만은 그렇지 않으면 덮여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 크리스찬들은 항상 말을 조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심판날에 내가 한 모든 말에 대해서 신문을 받는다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무슨 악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을 우리는 기억하시고 항상 말에 있어서 우리의 말을 다스릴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드러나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을 따라 받으려 함이라. 사도 바울도 이와 같은 관점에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을 제대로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고 따라가게 되면은요, 행동을 아무렇게나 할 수가 없어요. 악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말도 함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곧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여러분, 심는 대로 쌓는 대로. 크리스찬들은요, 이왕이면은 많이 심도록, 많이 쌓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무엇을 하든지, 우리가 무엇을 행하든지 인색함으로 하지 말고 억지로 하지 말고 마음에 정한 대로 할 필요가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여러분, 무엇을, 어떤 것을 심고 쌓아야 할까요? 자, 여러분, 이제 이와 같은 말씀을 통해서 그렇다면 무엇을, 무엇을, 어떤 것을 심고 삼아야 할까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심고 쌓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앞으로 우리가 어떤 것을 심을까, 어떤 것을 쌓을까? 쌓긴 쌓는데 심기는 심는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심고 쌓으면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관심이 없는 거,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 거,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는 것들을 가지고 자꾸 심으려고 하고 쌓으려고 하게 되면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죠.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일단은 쌓고 심기 위해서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쌓는다고 해서 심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무엇을 쌓든지 심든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하려고 노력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 보면은 급하게 서두르는 경우가 있어요. 갑자기 급하게 서두르는 그 같은 경향이 내 안에서 나타날 때가 있을 거예요. 막 조급해지고 빨리 해야 되겠다고 하고 막 서두를 때가 있어요. 급할 때일수록 천천히 돌다리도 두드려 봐야 한다라고 하는데, 귀신이 여러분을 유혹할 때, 귀신이 여러분의 마음을 조종할 때는요, 갑자기 급하게 서두르게 이끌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는 여러분 일단 멈춰봐야 돼요. 멈춰보고 이게 과연 급한 것인가, 갑자기 일을 서둘러야 되는 것인가, 서두르지 아니하고 좀 더 생각하면 안 되는 것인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령께서 인도하실 때는요, 급하게 서두르게 몰아치지 않습니다. 반면에 귀신이 여러분을 위기로 빠뜨릴 때는요, 급하게 몰아칩니다. 서두르게 몰아칠 때가 있어요. 안절부절 못하게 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간에 여러분 급하게 갑자기 서두르면서 심거나 쌓는 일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급하게 휘둘리거나 요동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열심히 쌓고 심는 것에 집중할 수 있는 습관을 갖는 것이 중요하죠. 자, 여러분, 심고 쌓자. 여러분, 심고 쌓는데 또한 우리가 생각할 것은요, 믿음의 분량대로입니다. 어떤 성도가 이런 일을 행했다 해가지고 어, 그리고 나도 그렇게 해야지 하는데 그런 일로 인해서 본인에게 어려움 당할 수가 있어요. 각 사람에게 믿음의 분량이 틀립니다. 어떤 아이는 태어나는 순간에 사 킬로그램, 사 점 오 킬로그램 태어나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삼 킬로그램가 안 되는 아이가 있어요. 몸집이 작은 아이는 먹더라도 분유량이 작을 수밖에 없어요. 몸집이 큰 아이는 많은 것을 소화하려고 하기 때문에 분유를 많이 먹게 되어 있습니다. 위가 적은 아기에게 정상적인 아이가 먹는 양을 먹으라고 자꾸 들이대면 아이가 감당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탁월하게, 어떤 사람은 주일 성수를 잘하는 탁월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물질로 하나님을 바치는데 남다르게 탁월하게 뛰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봉사하는데, 어떤 사람은 사랑하는데 탁월하게 뛰어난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와 같은 능력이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다른 사람이 하는 것을 요구하거나 또한 따라하다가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가랑이 찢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각 자기의 믿음의 분량이 어느 정도인지를 분석해보고 자기의 분량대로 섬기고 헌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그 상태로 머물면 안 되죠. 아이들도 낳을 때는 작게 낳아서 크게 키워라, 이런 얘기가 있듯이 처음 시작은 내 분량이 부족해. 아무리 해도 노력해도 안 되는 분량이에요. 그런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점점 점점 내가 역량이 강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역량을 강화시키고 튼튼하게 준비하다 보면 나중에 나도 그 턱을 넘을 수 있는 높은 단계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무엇을 심든지 쌓든지 각 자신의 믿음의, 믿음의 분량대로 하되, 그러나 그 역량을 조금씩 조금씩 키워나가야 합니다. 자, 첫 번째, 어떤 것을 심고 어떤 것을 쌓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 크리스찬들은 첫째, 제사를 쌓기에 힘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구약적인 개념으로는 제사, 신약적으로는 예배라고 바꾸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사를 드리더라도, 여러분, 제사를 드리더라도요, 어, 나 예배 드렸어요. 끝!
이래서 안 된다는 거예요. 로마서에 보면은, 로마서 십이 장 말씀에 보면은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드리라, 드리라 라고 사도 바울이 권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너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지 않니? 그런데 중요한 것은 너희의 몸 자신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를 먼저 생각해봐라. 너희의 지금 예배를 드리는 이 모든 행위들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를 봐야 된다. 마음의 준비가 안 되고서요, 마음의 예배를 사모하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하는 그 어떤 마음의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와서 예배당에 앉아서 참석하고 갔습니다. 한 시간 예배 드리고 갔습니다. 근데 그런 예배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너희의 몸 자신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지 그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거룩한 산 제물로, 내가 죽는 거예요. 내가 예배 드릴 때는 내가 제물이 되는 것입니다. 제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내 몸에서 피를 뽑아내서 생명을 앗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고 나의 의지, 나의 생명은 존재하지 않고 다 죽은 상태, 그런 상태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구약의 제사였어요. 오늘날도 우리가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되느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너희의 몸, 너희의 몸을, 몸이라는 것은 영과 마음과 육을 합친 것을 말합니다. 너희의 몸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살아있는 제사, 살아있는 제사로 드리라. 제대로 된 살아있는 예배를 드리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라고 사도 바울은 이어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행위가, 어떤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인가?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이렇게 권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계신 것을 믿으셔야 됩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신 것을 믿으셔야 되고, 또한 이 자리에서 함께하시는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드리는 이 모든 예배들을 바라보시고 받으시면서 상을 주신다. 나의 예배를 받으시고 상 주신다는 것을 믿고 헌신해야 된다는 것을 히브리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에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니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자, 여러분, 심고 쌓는 것이 중요한데 중요한 것은 그런 나의 헌신과 행위를 기뻐하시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시면, 여러분을 기뻐하신다면 땅으로 인도해 주신다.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라고 민수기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카인과 아벨의 제사를 아시죠? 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을까요? 제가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하나님께서 안 받으실 이유가 없어요. 형 카인은 농사를 짓고 아우 아벨은 유목 생활을 했습니다. 당연히 각각 자기들의 업을 통해서 얻은 소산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왜 카인이 드린 것은 받지 아니하시고 아벨이 드린 것을 받았을까요? 여러 가지 추측하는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피해 제사를 안 드렸기 때문에, 아벨은 양으로 피해 제사를 드렸기 때문에 받으셨다, 이렇게 말하기도 하는데, 성경 본문에 보게 되면은, 성경을 잘 보면 카인의 드린 예물도 흠이 없어요. 자기의 삶에서 농사를 지은 사람은 농산물을 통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것이고, 유목민의 삶을 살아간 사람은 자기의 유목민의 삶에서 얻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 해답을 히브리서에서 밝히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우리는 성경대로 해석해야 돼요. 성경에는 카인은 짐승의 피를 안 드렸기 때문에 안 받으셨다, 그런 내용 없어요. 오히려 히브리서는 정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제사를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 예배를 드릴 때, 예물을 드릴 때 믿음으로, 믿음으로 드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갖지 않고 드리면 그 예배가 헛되다. 여러분들이 주일 예물을 드리든 감사 예물을 드리든 십일조 예물을 드리든 여러분들이 내가 이 예물을 드릴 때 하나님은 나의 주일 예물을 받으신다. 감사 예물을 받으신다. 나의 십일조를 받으신다. 기쁘게 받으신다. 이런 것을 믿음을 가지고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액수의 크고 작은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각자의 형편에 따라서 각자의 믿음의 분량에 따라서 예물도 믿음으로 드려야 된다. 그러므로 형식적으로 마지못해 하지 않도록 우리가 경각심을 가지고 예배에 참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선을 쌓자. 선을 쌓자. 원래 우리 크리스찬들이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도요, 선을 쌓는 일에 힘쓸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여러분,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보는 대로 생각하면, 보는 대로 보고 생각하다 보면 그것이 여러분의 마음에 쌓이게 되어 있어요. 이것이 많이 쌓이다 보면 어느 순간에 분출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보느냐, 무엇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의 마음이 달라지는 것입니다. 내 마음은 내가 보고 생각한 것에 의해서 내 마음에 쌓이게 되는데, 이 가득 쌓이는 것이 언젠간 분출돼서 튀어나오는데, 선한 것을 자꾸 쌓은 사람, 선한 생각, 긍정적인 것, 선한 일들을 자꾸 생각한 사람은 언젠가 선한 행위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반대로 악한 것을 자꾸 생각하면 그 머리에서 나오는 것, 그 생각에서 나오는 것, 그 입에서 나오는 것은 항상 악한 것만 내뱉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시면, 이에 그들이 예수께 나와 간절히 간구하여 이르되 이 일을 하시는 것이 이 사람에게는 합당하니이다. 한 마을에 장로들이 와서, 여러 동네의 어른들이 와서 예수님께 부탁합니다. 그 백부장이 예수님께 부탁한 것을 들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합당합니다. 왜냐? 그 백부장은 우리 민족을 사랑하고 또한 우리를 위하여 회당을 지었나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그 백부장의 선행에 대해서 예수님께 나와서 증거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의 치유의 역사도 기적의 역사도요, 믿음대로 역사하지만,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했지만 주님이 내 집에 오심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말씀만 하옵소서라고 했지만, 그래서 내 믿음대로 될 것이다, 너와 같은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라고 칭찬도 했지만, 그러나 그 내면에는 쌓일 수 있었던 그 토양을 보면 그 사람의 됨됨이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자꾸 이구동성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저 사람은 아파서는 안 되는데, 저 사람은 아파서는 안 되는데.
이왕이면 여러분 살아갈 때 누군가가 주변에서 하나님 저 사람 살려주세요. 그러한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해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행위가 평상시에 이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에 대한 예수께서 말씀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마리아 사람이 여행하는 중에 거기 이르러 그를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기름과 포도주를 상처에 붓고, 당시에는 기름, 올리브 기름은 치유에 사용되었습니다. 포도주를 상처에 붓는 건 당연하죠. 알코올이니까 소독하게 되죠. 싸매고 자기 짐승에 태워 주막에 데리고 가서 돌봐주니 그 이튿날 그가 주막 주인에게 데리고 온 돈을 내어주며 이르되 이 사람을 돌보아 주라. 비용이 더 들면 내가 돌아올 때 갚으리라 하였으니. 먼저 지나갔던 제사장은 그냥 지나갔어요. 그 다음에 레위인도 지나가다 보고 그냥 지나갔어요. 세 번째 지나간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볼 때 저들은 피가 섞인 혼혈인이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지 아니하는 우상숭배하는 민족이기 때문에 상대하지 않고 죄인 취급했고요. 그 사마리아 지역을 지나가면 고개를 돌리고 지나갔어요. 그 정도로 사마리아 사람들을 무시하고 깔보고 그랬던 관점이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무시당하던 그 사마리아인 중에 오히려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무시하고 지나갔던 그곳을 보고서는요, 이와 같은 처치를 해줬어요. 그래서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생각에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랬더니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그렇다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한 가지만 더 얘기하고 마칩니다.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 아름다운 눈을 가진 짐승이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름을 짓더라도 이름의 내용을 좋은 의미를 담고 짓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눈을 가진 사람이에요. 그런 뜻을 갖고 이 도르가라는 이름으로 불려졌는데 이 사람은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 선행을 쌓으면, 선행을 쌓으면, 선행도요, 마음에 자꾸 쌓을 때, 생각 속에 있을 때 생각을 통해서 내 마음에 쌓이게 되면 선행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지금 그런 선행을 행할 수 있는 역량이 아직 준비가 안 돼 있다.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계속해서 선에 대해서 생각하시고, 내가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이 행하는 선행들을 자꾸 생각하시고, 나도 때가 되면, 나도 준비가 되면, 나도 여력이 되면, 나도 그와 같은 기회가 되면 선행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들을 늘 자꾸 품으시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나도 사마리아인처럼 지나가다가 내가 도와줘야 될 상황이 벌어지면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나머지 내용은 다음 주에 이어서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을 이렇게 드시고 드리겠습니다. 한 손을 들으시고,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사절입니다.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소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아멘. 가슴에 손을 얹고 봉헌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들이 봉헌되었습니다. 십일조를 드린 가정과 그의 손길 위에 십일조의 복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예물과 주일예물도 흠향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이 자리에 참여한 성도들 위해 함께 하시기를 축복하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아버지, 축복하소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수, 하나님 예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